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헬로키티 카페라는 걸 해볼 거예요. 제가 이거는 많이 해봐서 좀 알겠지만 좀 모를 수도 있어가지고 참고로 이 영상은 유튜브에 올려드릴 테니 많이 많이 봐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밖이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기차가 있네, 기차. 기차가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기차가 있었는데 방금. <laughs> 뭐야? 왜 안 되지? 아, 됐다. 네, 이거는 참고로. 아니, 참고로가 아니라. 이거는 혼자 하는 게임이니, 혼자 하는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없어도 그냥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 먼저 해줘야 돼요. 안 돼! 돈 이미 많은데. 행운이 완전 많네요. 네, 제 가게입니다. 너무 좀 안 예쁘죠? 네, 저도 약간 그런 느낌이 났습니다. 가구 장식 안 해도 돼요. 가구가 필요 없어요. 네, 이걸 타고 갈게요. 이게 더 빠르지. 이거 사줄게요. 이거를 사줄게요. 하나만 살게요. 하나만 사고, 그리고 여기 이거는, 아, 이거 너무 비싼 건데? 아니, 괜찮긴 한데. 네, 그냥 하나 사줄게요. 제가 얼마가 있냐면, 120, 아니, 12, 아, 뭐라고 말해야 돼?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 여기 있는 거 다 살 수 있어요? 아, 그런데 이것만 빼고 안 되네. 아, 이거 두 개는 안 되네. 저는 너무 돈이 없어요. 이건 좀 그런 것 같아. 이거 하나 사줘. 어메, 아, 안 돼. 아, 나, 돈, 아, 내 돈, 아, 괜히 샀다. 그냥 갈게요. 뭐, 살 필요 없잖아요. 네, 저는 여기도 제 것입니다. 네, 이분이 먹고 있네요, 지금. 여기 있어. 여기는 이렇게 이걸 설치해줘요. 이거는 여기에서 살려고 한 거예요. 여기에다 놓으면 어떨, 아! <coughs> 이렇게. 아, 이것은 들 수 없대요. 안 돼. 왜 여기는 못 하는 거야. 아, 그러면, 여기에서 하지 말고 저기에서 합시다. <laughs> 하고 싶었는지. 여기에서 할게요. 아, 여기 하면 됐잖아요. 여기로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해주고, 여기 캔디가 또 있어야 돼. 캔디가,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 이러면 안 되지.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거 잘못 설치한 거라고. 안 돼. 이건 아니야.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네, 이렇게 가져올게요. 왜 안 되는 거지? 아니, 이게 왜 안 돼? 이게 안 돼요. 이렇게 할게요. 캔디 박스. 이걸 설치해 줄게요. 제 가게가 좀 그렇네요. 좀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커피를 따라달라 해가지고. 여기에 돈이 더 벌시다, 이걸로. 올라가서 하는 거잖아. 네. 나 싫으려고 했는데. 알바생 일을 하는 거 맞나? 여기. 아니. 알겠어. 저는 이제 헬로키티가 너무 귀엽단 말이에요. 헬로키티에게 말을 걸어봅시다. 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 네. 바닐라 핑수를 줄게요. 너무 맛있어요. 이러네. 오, 귀엽네. 네. 제가 직원들인데. 아, 나 왜 계속 돌아다녀? 완전 웃기네. 네, 손님들 여기, 아니야. 저기 앉을 때 있어? 그러면 앉을 데 있잖아. 앉을 데가 한 곳은 있습니다. 아, 두 자리가 필요하다고요? 네, 그럼 갔다 오겠습니다. 오, 갔다 오면 되죠. 이거 먹어주고. 이거 두 개를 사주겠어. 내가 하나만 줄게. 가자, 가자. 돈이 없어지는 것 같아. <laughs> 헬로키티 뭐 하는 거야, 너? 헬로키티야, 너 잘하고 있는 거 맞니? 직원이 헬로키티랑 직원이 여기에다 설치해줘야겠어. 아, 이 친구는 너무 귀엽게 생겼다. <laughs> 와, 도플갱어, 네. 도플갱어 4명, 5명, 6명. 와, 도플갱어네. <laughs> 네, 지금은, 528, 805달러가 있습니다. 아, 이게 아닌데? 800이 아니잖아.
다 구해야지. 아, 왜 안 돼? 됐다. 아, 나 잠깐만 이거 잘못 써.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 박자를 맞춰. 아니, 박자가 갑자기 왜 나오는 거지? 이렇게 됐다. 이거 다음은 제가 이거를 더 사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네, 저기 사람들 들어와야지. 여기 먼저 들어가셔야죠. 더 사러 가는 여기에서. 아, 저거 어디 있지? 아, 근데 이거 너무 비싼단 말이야. 이거 너무 비싸요. 이건 너무 비싼 거야. 아, 잠깐만, 잠깐. 이 정도만, 이 정도만. 이것만 사자. 아니야, 아니야. 이거 사야 돼. 둘, 셋, 넷. 아, 네 개, 네 개. 이렇게. 아, 나 너무 돈이 없어지는 거 너무, 너무 보기 싫어. 맞다. 손님들 여기 카펫을 깔아드리겠습니다. 손님들 여기 카펫이. 아, 잠깐만, 이거 잘못 썼어. 여기에다 이걸 설치하자. 얘들아, 가만히 있어봐. 세 개는 왜 이게 여기는 안 돼? 안 되지? 원래 여기 되는 거 아닌가? 이거 되는 건가? 여기에다 이렇게 달아주자.
찌는 막 보고 이거 반찬 보고 좋아. 찌는 초콜릿 먹고 콜라 먹고 뭐 다른 거 사탕 먹고 아빠 혼나.
아, 나 진짜 시끄러운데? 시끄러운데?
네, 그럼 나중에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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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홈쇼링 스마트 에드 열어주시고요. 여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에 뭐가 많네. 여기, 그냥 있어, 그냥. 그냥 탈게요. 오, 재밌는데? 이거 진짜 하는 건데? 아, 잠깐만, 이거. 그만 타자. 그만 타고 갈게요. 아, 너무 많이 했나? 영상을 너무 많이 찍은 것 같다. 아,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빠빠이.